이제 6월 마지막 주 THE SHOW CHOICE를 발표할 시간인데요. 투표 결과 공개해주세요.
먼저 사전에 집계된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과 전문가 팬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여기에 생방송 중 집계된 실시간 앱 투표 점수를 합친 결과 THE SHOW CHOICE의 주인공은 Kim Dong Han 씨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THE SHOW CHOICE Kim Dong Han 씨 데뷔 첫 1위 소감 들어볼게요.
일단 도와주신 우리 회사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짧은 기간 안에 도와주신 댄서 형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팬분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용국이 형과 네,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같은 무대에 쓴 것도 너무 행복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동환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합니다.
네, 오늘의 THE SHOW CHOICE Kim Dong Han 씨 축하드립니다. 멋진 앵콜 무대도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 10대들을 위한 스쿨 버라이어티 스쿨어택 2018 NCT 127 편이 방송되니까 채널 고정하시고요.
뜨거운 여름 저희 더쇼와 함께 더 뜨겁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7월에도 화요일엔 옌쇼
젠쇼
국쇼와 함께해요. 더쇼.
플레이!
플레이 안녕.
더욱 빛나게 하는 시간 조금씩 빠져들어 어두워지기 전 너를 내게 담고 싶어. 머릿속에 꽂혀 끌리는 대로 내게 다가와줘. 품에 들어가 갈아줘. 그쳐 눈부신 나는 나의 날 비추는 빛 희미한 starlight 아래 빛나고 있는 우리들 둘만의 universe. Come to me baby.